사월 십이일 부산에서 당원 동지 여러분과 부산시당 위원장님을 비롯한 전국 시도당 위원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김종인이 엑스맨이다. 엑스맨을 대표로 비상대책위원장을 가졌고 또 다시 당대표로 모시려고 하는 국민의힘이 돋보이는 날입니다. 연합뉴스 사월 십일일자에 김종인이 그 인터뷰를 했습니다. 근데 야권 통합을 두고 자신이 없으면 집어치울 것이지 밤낮 통합 통합한다 면서 국민의힘은 바깥을 기울이지 말고 내부를 단속해서 자생력을 가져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울러서 현재 야권에서 개혁 이미지를 가장, 아까 가진 가장 상징적인 인물이 김 전 위원장이다. 당대표로 재추대되면 그것이 혁신적으로 보일 것이다 라고 당 핵심 관계자의 주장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김종인 어, 전 위원장은 경제민주화론자로 사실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구십 년 삼월 십칠일 날 동아일보의 그 경제수석에 대한 된 그에 대해서 논평을 한 게 있습니다. 팔십일 년 금융실명제 추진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제공했고, 최근에 실명제, 토지 공개념 확대 실시 등 일련의 경제개혁 정책의 부작용을 우려하는 입장을 보여온 성장론자다, 이렇게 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어, 사칠 승리는 야권 승리가 아니라 국민의힘 승리다, 이렇게 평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세력이 세력의 오만과 독선, 불법과 무능으로 인해서 여지없이 이번에 고꾸라지는 꼴을 보고도 이런 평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수치를 보면요. 박영선과 김영춘이 이번에 서울과 부산에서 얻은 표는 약 백구십만 표와 오십삼만 표 정도. 이 표는 작년 총선 비례대표 시절에 더불어시민당의 득표였던 백팔십오만여 표, 오십사만여 표 정도로 이게 쪼그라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그 보수 쪽에서 받았던 표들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합당의 비례대표 득표는 당시 고작 백팔십사만여 표였습니다. 여기에 우리 공화당을 비롯한 보수, 전체 보수 야권의 표가 약 육십유만여 표였습니다. 이렇게 모인 표가 약 이번 선거에서 약 이백오십여만 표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 오세훈 후보가 받았던, 오세훈 시장이 받았던 이백, 이백팔십여만 표가 가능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과정이 바로 후보 단일화 과정이고 통합 과정이었습니다. 이번 선거의 주된 추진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선거 에이비씨에 대해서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국민의힘, 거기에 김종인을 당대표로 재추대한다는 얘기까지 나오는 것을 보면 이 자유우파의 중심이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정확하게 인식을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어, 제가 공군 출신입니다. 그래서 공군 문제에 관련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 사월 구일 날 사천 그 항공우주산업 공장에서 KF-21 보라매 국산 전투기 시제 일 호기가 출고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케이에프란 말은 이 F란 말이 파이터란 말, 훈련기가 아니고 실제 전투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개발비가 약 한 팔조 팔천억이 소요되는 어마어마한 산업입니다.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육상시험을 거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첫 비행을 하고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성능시험을 거쳐서 공군에 백이십 대를 공급하는 사업. 이 사업은 인도네시아와 합작으로 지금, 어, 진행이 되고, 이 사업이 완료되면 대한민국은 미국, 러시아, 중국 등 비롯한 여덟 번째 전투기 생산국이 됩니다. 이 출고식에서 문재인은 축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축사 내용이 이 사업은 김대중, 에, 김대중 때 시작해서 자기가 상당한 기여를 했다라고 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지난 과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국산 전투기 개발 사업은 천구백구십삼 년 김영삼 정부 시절에 시작돼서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를 맞아서 일 차 중단되었습니다. 김대중 시절에 말로만 했다가 노무현 시절에는 사업을 아예 포기하는 이 차 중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오 년 박근혜 대통령께서 미국의 기술 이전이 불가하다라는 입장에도 불구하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개발 등 사 대 핵심 기술을 국방과학연구소에 독자 개발하도록 지시를 했습니다. 이로써 오 년 만에 드디어 빛을 보게 되는 내용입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훈련기를 개발했습니다. 이 훈련기를 개발한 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훈련기 개발에 이어서 국산 전투기까지 생산하면 무기체계 면에서 자주국방의 큰 틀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현대전쟁에서 항공 세력, 어, 항공 군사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일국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국방과학연구소, 한국 항공우주산업연구원 연구팀 이십여 명의 이름을 일일이 거론하면서 격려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근데 이 국산 전투기 개발 사업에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 김대중 대통령을 내세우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언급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KF-21 보라매 국산 전투기 개발 사업은 사실 이 차에 걸쳐서 중단된 사업을 박근혜 대통령의 강한 의지에 의해서 개발된 사업입니다. 이 보라매라는 이름도 박근혜 대통령께서 직접 명명하신 사실이 있습니다. 국가안보라는 것은, 어, 기본, 나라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현 정권이 북한의 세습 군사 독재 정권에 대해서 인권을 유린하다 못해 인권을 아예 말살하는 그런, 어, 정권을 유지하고 있는 정권에 대해서 끝없이 끝없이 손을 내밀고 있고, 국립외교원장을 비롯한 뭐 서훈, 정의용 장관, 문정인 특보, 이루 말할 수 없이 지금 현, 어, 정부의, 예, 국가 안보에 관한 인식들을 보면 정말 위험하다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런 와중에 대통령이란 사람이 지난 역사를 완전히 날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국가 안보에 관한 일입니다. 정말 나쁜 대통령입니다. 이상입니다.